미스스한 이야기, 오늘은 사건 발생 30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사건의 여파가 식지 않고 있는 유명 점술가 살인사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2024년 10월 14일 후지타 모자를 살해한 혐의로 종신형을 선고받고 미국 하와이 교도소에서 복역 중이던 일본인 남성 후쿠사쿠 라이타가 사망한 채 발견됩니다. 발견 당시 머리와 목에서 피를 흘리고 있었으며 같은 깜빵에 수감되어 있던 38세 수감자에게 날카로운 흉기로 공격을 받아 사망에 이른 것으로 추정되었죠. 후쿠사쿠 라이타는 범인이 잡힌 후에도 수많은 의문점을 남기며 범인 잡힌 미제 사건이라고도 불리는 후지타 모자 살해 사건의 범인으로 지목돼 28세 나이에 검거된 후 59세 사망하기까지 약 30년을 감옥에서 보낸 인물입니다. 후쿠사쿠 라이타의 갑작스런 옥중 사망 사건은 일본의 주요 신문과 방송을 통해 대서특필되었으며 한 달 내내 사건과 관련된 특집 프로그램이 쏟아져 나올 정도로 연일 화제가 되었죠. 범죄자 한 명이 죽었다고 왜 이렇게 난리가 난 걸까요? 사건 발생 후 30년이 흘렀지만 오늘날까지 헤이세이 시대를 대표하는 중대 사건으로 꼽히는 사건의 시작점은 1994년 2월 23일 오후 5시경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미국 하와이주 호놀룰루시 가카이코 지역의 한 고층 아파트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큰 불로 번지기 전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대에 의해 조기 진화되었으나 현장 수색 과정에서 중년 여성의 시신 한 구가 발견되죠. 전신에는 구타당한 듯한 흔적이 있었고 총에 맞아 살해된 후 옷장 속에 유기된 상태였습니다. 신원 확인 결과 사망자는 한때 일본에서 이름을 떨쳤던 유명 점술가 후지타 코코토메로 밝혀졌죠. 본명은 후지타 토아코, 1938년 후쿠오카현 후쿠오카시 출생으로 홀어머니 밑에서 자라다가 제2차 세계대전 당시 공습으로 집을 잃고 친척집을 전전하던 중 빚의 담보로 양부모에게 넘겨지게 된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양부모라는 사람들이 질이 나쁜 사람이었죠. 양아버지는 여대생들을 꾀어내 사창가에 팔아넘기는 등 범죄를 생업으로 삼는 인물이었습니다. 친부모에게 아이들을 볼모로 돈을 뜯어내기도 했죠. 다행인지 불행인지 어린 후지타 코토토메는 남의 집에 팔려가는 대신 양아버지에 의해 신내림받은 9세 소녀로 점술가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하와이 여우에 씌어 신비한 능력을 갖게 되었다는 컨셉이었죠. 참고로 하와이에는 여우가 서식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초등학교 6학년에 재학 중이던 1949년에 이미 지역신문에 기적의 소녀 나타나다라는 타이틀로 소개된 것을 보아 이쯤에는 이미 지역 내에서 유명세를 타고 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듬해인 1950년 산케이신문 5월 1일자 사회면에서는 공놀이를 하면서 무엇이든 맞추는 소녀로 보도되기도 했죠. 후지타 코토토메의 신통력에 반한 산케이신문의 사장 마에다 히사키치는 본사 사옥의 사무실까지 제공하며 본격적으로 점술가 활동을 시작할 수 있게 도왔고, 뒤를 이어 사장 자리에 오른 미즈노 시게오 역시 후지타 코토토메에게 신문의 운세 코너 연재를 맡길 정도로 코토토메의 능력을 신뢰했습니다. 후지타 코토토메는 1950년대에서 1970년대 초반까지 영험한 점술가로 각종 미디어에서 소개되기도 했죠.
친왕이었던 아키히토 상황의 결혼과 한국의 박정희 대통령 사망, 중국 저우언라이 총리의 사망 등 국내외 굵직한 사건을 예언했으며 일본 야구계에 살아있는 전설 왕정치가 아직 학생이었을 때 앞으로 야구로 대성할 인물이라고 예언했다는 일화로도 유명합니다. 후지타 코토토메 주요 고객들은 일본 정재계를 주무르는 거물들이었습니다. 일본 우익 정치인의 원형이라고 할 수 있는 기시 노부스케를 비롯해 고위급 정치인들을 상대하며 엄청난 복채를 받았다고 전해지죠. 전성기 시절 후지타의 재산은 수억 엔에 달했고 운전면허를 가진 여성이 드물었던 1964년 당시 개인 자동차를 무려 5대나 소유했으며 본인 소유의 경비행기도 가지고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1961년에 결혼했던 남편과 3년 만에 이혼하면서 인생 그래프는 급속도로 곤두박질 치기 시작했죠. 1968년 3월 자신이 경영하던 사우나에서 대형 화재 사건이 터지면서 다수의 사상자가 발생했고 이로 인해 1974년 형사재판에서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징역 10개월에 집행유예 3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자기 앞날도 보지 못하는 점술가에게 큰 돈을 주고 미래를 물어볼 사람은 없었습니다. 일련의 사건을 계기로 후지타 코토토메를 치켜세우던 언론은 돌아섰고 그녀의 능력 자체를 의심하는 비판이 끊임없이 제기되었죠. 지지하던 유력자들도 점차 관계를 끊고 떠나갔습니다. 결국 후지타 코토토메는 점술가 활동을 중단하고 1970년대 하와이로 이주하게 되죠. 그래도 모아둔 돈은 많았으니까요. 이주 직후 점술가 활동 시절 풍부한 인맥과 경험을 살려 기업 컨설턴트로 활동하며 인생 2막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십수년간 활동하다가 돌연 자기 집 옷장 안에서 살해당한 채 발견된 것이었죠. 경찰은 살해당한 후지타 코토토메 주변 인물을 중심으로 수사를 진행했습니다. 가장 먼저 용의 선상에 오른 인물은 당시 20살이었던 외동아들이었죠. 생전에 후지타 코토토메가 아들에게 자신 명의의 신용카드를 주었는데 아들이 카드를 친구들에게 빌려주는 등 경제관념이 없어 어머니와 충돌이 잦은 상태였습니다. 경찰은 아들이 어머니의 재산을 노리고 살해했을 가능성에 무게를 실었죠. 그런데 수사 과정에서 후지타 코토토메의 수상한 행적이 밝혀집니다. 사건 발생 1시간 전 거래하던 은행에 전화를 걸어 대출 관련 상담을 진행했는데 당시 전화 응대를 했던 은행 직원에 따르면 무척 겁에 질린 상태였다고 하죠. 이를 이상하게 여긴 은행 직원은 일본 영사관에 신고를 했고 상황을 확인하기 위해 영사관 직원이 후지타의 아파트를 찾았을 때는 이미 화재가 발생한 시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사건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후지타의 시신이 발견된 현장에서 멀지 않은 호텔 주차장에서 자동차가 불타고 있다는 신고가 접수돼 소방대가 출동했는데 불에 탄 차량 안에서는 양손과 발이 결박된 채 가슴에 총상을 입고 사망한 젊은 남성 시신이 발견되었죠. 남성의 신원은 당시 하와이 대학교에 재학 중이던 후지타 코토토메의 아들 고로였습니다. 유력한 용의자마저 어머니처럼 총살당한 채 다른 장소에서 발견된 것이죠. 경찰은 아들 고로의 지인이었던 후쿠사쿠 라이타를 유력 용의자로 지목했습니다. 후쿠사쿠는 평소 고로와 스쿠버 다이빙을 즐기던 인물입니다. 일본의 공립중학교를 졸업한 후 미국 앵커리지 고등학교를 거쳐 로스앤젤레스 대학에 진학했지만 졸업하지 않은 채 교제 중이던 여성과 하와이에 이주해서 살고 있었죠. 후쿠사쿠는 과거 미국 캘리포니아 주에 있을 때 총기 불법 소지로 적발된 전력이 있었는데 후지타 모자의 사인이 총상으로 확인되었기 때문에 관련 전과가 있는 후쿠사쿠에게 초점이 맞춰진 것이었죠. 사건 현장 인근에 위치한 후쿠사쿠의 자택 수색을 진행한 결과 소파에서는 혈흔이 검출되었고 DNA 검사 결과 아들 고로의 피로 밝혀집니다. 카페트가 2m 이상 잘려있는 것도 혈흔이 묻은 자리를 치우기 위한 것으로 추정되었고요. 여기에 대해 후쿠사쿠가 전당포에 귀금속을 맡기고 $2,000를 빌려 사건 발생 2일 후인 2월 25일에 일본으로 급하게 귀국했다는 정황까지 드러나자 하와이 주경찰은 후쿠사쿠를 후지타 모자 살해범으로 단정하고 인터폴을 통해 일본 경시청에 신병 확보를 요청했죠. 살인범으로 지목된 후쿠사쿠는 3월 4일 가나가와 현경에 자진 출두해 후지타 모자 살해 혐의를 전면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4월 3일 미국에서 살인 혐의로 기소되었고 미국 측에서 범죄인 인도조약에 따라 8월 16일에 하와이로 송환되었죠. 후쿠사쿠는 1995년 2월에 시작된 재판에서 모자를 살해한 것은 일본의 야쿠자들이며 자신은 단지 시신의 운반을 돕는 대가로 약간의 보수를 받았을 뿐 살해에는 가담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집에서 고로의 혈흔이 나온 것은 다이빙을 하다가 고로가 크게 다친 적이 있는데 이때 집에서 치료를 하면서 묻은 것이라고 해명했죠. 카페트를 잘라서 버린 것도 집주인 몰래 키우던 고양이가 카페트를 더럽혀서 들키게 되면 큰 비용을 물어내야 할까봐 일부만 잘라내 업체에 클리닝을 맡겼던 것이라고 했고요. 하지만 검찰은 혈흔이 고로의 것이라는 감정 결과를 근거로 후쿠사쿠를 두 건의 살인 혐의로 기소합니다. 줄곧 혐의를 부인하던 후쿠사쿠는 재판 당시 법정에서 의미심장한 증언을 했는데요. 이 재판에 압력을 넣는 사람들에게 말하겠습니다. 저는 아무런 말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제발 가족만은 건드리지 마십시오. 후쿠사쿠의 증언이 알려지면서 모자 살해 사건의 배후에 정재계의 거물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냐는 음모론이 제기되기 시작했습니다. 앞서 이야기했지만 후지타 코토토메는 일본에서 수십 년간 유명 점술가로 활동하며 정재계 유력 인사들과 인연을 쌓았으니까요. 이런 인연들 중에는 그녀의 개입으로 인해 이권 다툼에서 밀려난 다수의 조직들과의 악연도 포함돼 있었죠. 또한 왕세자비 시절의 마사코 황후에 대해 왕세자비는 되더라도 황후가 되지는 못할 것이라고 예언한 것이 미운 털이 박혀 일본 내 적이 많은 상태였습니다. 또한 후지타 코토토메는 생전에 정재계 여러 유명 인사들을 상대하며 겪은 에피소드를 기록한 노트, 일명 블랙북을 소지하고 있었는데 고인의 소지품에서는 해당 노트가 발견되지 않았으며 이후에도 노트의 행방은 밝혀지지 않고 있죠. 이 블랙북에 정재계 관련 인사들만이 아니라 범죄 조직 인사들의 비밀도 기록되어 있었다고 하고요. 이런 점들을 근거로 후지타 모자 살해사건 배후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거물이 존재하는 것 아니냐는 음모론이 나오게 된 것이죠. 실제로 후쿠사쿠의 단독 범행으로는 보기 힘든 의문점들이 존재합니다. 후지타의 시신에는 전신에 구타당한 흔적이 있는데 법의학 전문가들은 다수의 인물에게 일시에 마구잡이 폭행당했을 때 생기는 흔적으로 보인다고 증언했죠. 또한 총기 소지가 금지된 외국인 여행객 신분의 후쿠사쿠가 권총을 어떻게 구했는지 루트가 밝혀지지 않았다는 점도 배후설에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그리고 후쿠사쿠가 둘을 살해할 이유, 동기도 불분명했고요. 하지만 어디까지나 가능성일 뿐 후쿠사쿠가 진범이 아니라거나 공범의 존재를 입증할 증거는 없었습니다. 결국 1995년 5월 22일 호놀룰루시 순회 법원은 후쿠사쿠를 후지타 모자 살해 사건의 실행범으로 인정하여 2급 살인죄로 종신형을 선고하죠. 하와이주는 사형제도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법정 최고형이 선고된 셈입니다. 다만 30년 복역 시 가석방될 가능성도 있었습니다. 30년이면 2025년이죠. 그런데 재판 이후 결과를 받아들이고 조용히 형기를 채워가던 후쿠사쿠가 2017년경 갑자기 쓰러져 전신암 선고를 받게 됩니다. 이후 수차례 절제 수술을 반복하면서 생사를 오가다가 2020년 2월 자신의 사건을 오랫동안 취재했던 TV 아사히의 취재팀 앞으로 유서로 여겨지는 편지를 보내기도 했죠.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하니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제가 죽으면 뼈가루는 캘리포니아 바다에 뿌려주세요. 일본과 닿지 않는 곳에서 잠들고 싶습니다. 후쿠사쿠의 모친은 아들이 과거 경제적으로 궁핍한 상태에서 순간의 잘못된 판단으로 범죄에 가담한 것은 맞지만 절대로 직접적으로 살인을 저지르진 않았다고 주장해왔습니다. 그리고 살해 혐의를 부인하면서도 배후에 관한 질문에는 입을 열지 않는 아들에게 혐의를 벗어나기 위해 적극적으로 증언하라고 설득해왔죠. 이쯤 사람들은 기대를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후쿠사쿠도 늙었고 어머니는 더 늙었고 죽을 날도 얼마 남지 않았으니 다른 가족도 딱히 없으니 이제 후쿠사쿠가 사건의 전말 진실에 대해 입을 열지 않을까요죠. 그런데 처음에 나왔던 2024년 10월 14일 후쿠사쿠가 같은 깜빵에 수감되어 있던 38세 수감자에게 날카로운 흉기로 공격을 받아 갑작스럽게 사망하게 되면서 수많은 의문점들을 규명할 길은 영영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마지막까지도 미스터리하게 사망했죠. 범인은 잡혔지만 진범이 따로 있는 게 아니냐고 의심받으며 영구 미제 사건으로 취급받고 있는 후지타 모자 살해 사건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